지금 와서 하는 말인데 애들이 다 자니까, 상민이 그 너목보 사건 때도 저는 영정이었고 저는 힘의 가리가 없었고 영정을 당했고 수익 창출해낼 플랫폼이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 상민이는 저에게 연 끊죠 형, 정말 형이란 사람 진절머리 나고 질려버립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고, 남구 또한 제가 이제 항상 패드립을 해왔다 보니까 사이버 연은 사이버로 끝내는 게 맞다, 저는 신태일 사람 새끼 취급 안 합니다 라고 했고, 상윤이는 뭐 그 얘기를 딱히 한 적은 없지만 어쨌든 나랑 뭐 방송을 지금처럼 합방을 하지 않았던 애고, 내가 차려놓은 밥상에 어찌 보면 상민이든 남구든 상윤이든 숟가락을 올려놓은 거잖아. 이 부분에 있어서 나쁘게 말하면은 간사한 거지 애들이. 막말로 내가 지금 이 채널로 방송도 안 했고 이전처럼 영정 먹고 개백수로 살았다면 얘네가 나에게 연락을 했을까? 안 했죠. 예. 그걸 알면서도 저는 얘네들을 가족으로 생각하고 멤버로 생각하는 이유는 제가 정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그렇게 하게 되더라고요. 나이를 먹으니까 유해지고 나는 이 사람이 좋은데 이 사람은 나를 이용하려고만 한다라는 걸 내가 캐치를 하고 눈치를 까더라도 나는 그냥 이 순간만큼은 가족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약간 나이를 처먹으니까 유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. 예. 음, 그래서 여러분들 간사한 새끼가 성공하는 법이에요. 간사한 새끼가. 예. 나는 항상 일관되게 애들을 대했던 사람인데, 그래서 난 그 당시에 애들이 변했다고 생각을 했어요. 난 애들에게 욕을 한 것과 내가 갑질을 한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성향, 성향, 성격 자체가 뭔가 친하면 더 막 대하고 더 욕도 많이 하고 더 괴롭히고, 내가 생각하는 게 사상 자체가 너무 어린 새끼 마인드였고, 이걸로 인해 난 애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거란 생각을 안 했지. 왜냐면 이것 또한 나에겐 애정 표현이었을 뿐이니까.
근데 나는 영정을 먹을 때나 영정을 안 먹었을 때나 애들에게 똑같이 패드립을 하고 해왔는데 갑자기 애들은 연을 끊고 고소를 한다라고 하니 내 입장에서는 그럼 이 새끼들은 결론은 내가 잘 나가서 내 옆에 있었던 거구나. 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. 그 이후로부터 나는 사람을 좀 진심으로 대하지 말아야겠다. 때론 가면도 쓰고 때론 마음속에 없는 말도 하고. 그게 예를 들면 지금 우리 크루 가족 같아요. 이런 것들. 그런 거죠. 예. 너무 이 내 성격 성향대로 하면 안 되겠구나.